8월 4일 목요일. 다시 코로나가 doubling 되고 있다는 거 알고 있어. 심각한. 개념 원리 96쪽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개념 원리 96쪽.
다 써져 있어요.
됐냐? 자, 간다.
돼 있어요.
네, 다 써져 있어요.
아, 되냐? 자, 그럼 문제만 들어가면 되겠네.
99까지 돼 있어요.
99까지 돼 있어. 오케이. 어? 접평각 나왔냐? DS. 접평각 나와버렸네. 일단 그럼 여기 원주각을 좀 끝내고 뒤에 새로운 챕터 내용 개념으로 들어가자. 어디, 이렇게 됐구나. 자, 일단 들어가기 전에 원주각에 대한 것 좀 한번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보자. 원주각이라고 하면 원주지. 원주니까 원의 둘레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 이 말이지. 근데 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원을 그려봤더니만 아저씨 원에 무슨 각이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각이 있으려면 점이 몇 개 필요해, 세상아?
3개.
세 개. 그래서 원 둘레에다 점을 세 개 이렇게 찍어봤다 이 말이야. 그랬더니 선을 이어버리면 뭐 돼? 각이 생기지.
0,
이걸 뭐라고 한다고?
0,
원주각이다. 왜 원 둘레에 있는 점 세 개 찍었더니 각이 생겼잖아. 그냥. 근데 이렇게 했더니 중심에 뭔가 중요한 친구 한 명 있다 없다? 있다. 이게 원은 항상 중심이 중요하잖아. 그래서 했어. 그러면 여기도 이었더니 뭐야? 각이 생겼다 이 말이야.
근데
이런 걸 중심각이라고 하면 중심에 있으니까. 그러면 원주각하고 중심각이 여기 호를 끼고 이 점 두 개 있는 호를 끼고 어떻게 둘이 연달아 있다 이 말이지. 그러니까 뭐가 궁금했어? 둘이 사귀고 있는지 안 사귀고 있는지 궁금했다 이 말이지. 그냥 그래서 따라가 보았습니다 이 말이야. 따라가 봤더니 관계가 있어 없어?
S
사귀고 있었다 이 말이야. 그냥 여기가 A면 이등변 삼각형이지. 반지름이 같으니까 AA BB 되냐? 그럼 여기 외각에 의해서 어떻게 돼? 2A 2B다 이 말이지.
2B
되냐? 결국 이건 AB가 하나고 이건 AB가 두 개씩 있는 거지. 원주각은 중심각이 되니까 어떻게 돼?
2배 아,
절반이다 이 말이지. 되냐? 원주각은 중심각의 절반, 중심각은 원주각의 두 배다 이 말이지.
4
되냐? 그러면 여기도 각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호도 이거 있잖아. 호. 뭐라고? 이런 거 호라고 하잖아. 호호 이 말이지. 뭐라고? 호호. 질문 들어간다. 피자가 있다. 내가 90도 아저씨한테 보내달라고 했어. 그 90도의 호의 길이가 4였어. 서준이 되고 있냐? 피자 아저씨한테 얼마 보내달라고 했다고?
안 듣고 피자 가게 아니었는데 아저씨 90도만 잘라갖고 보내주세요 했어. 그 길이가 얼마였어? 호의 길이가 4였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좀 배가 고파. 그래서 어떻게 했어? 아저씨 아니 아니 절반만 잘라서 보내주세요 했어. 그러면은 몇 도냐?
180
180도지. 되냐? 그러면 몇 도를 아저씨가 얼마를 나한테 피자를 보내줘야 돼?
8,
절반이니까 8을 보내줘야 된다는 거지. 중심각이 90에서 180으로 몇 배 됐어?
2배,
두 배로 됐지. 호의 길이는 몇 배가 됐어?
2배,
두 배 됐지. 이런 관계 우리 무슨 관계?
12배.
정비례 관계라고 하지. 되냐? 그래서 이 호는 중심각의 크기를 결정하는데 어떤 관계에 있다? 비례 관계에 있다는 것까지 알고 있으셔야 된다 이 말이야. 되냐? 더 이상 다른 이야기를 할 게 있어 없어? 없어. 근데 말했다. 원주각이지. 원래 원에는 각이 없지. 점 3개가 필요하지. 문제 만약에 안 주어져 있다 이 말이지. 그럼 우리가 그걸 찾아내야 된다 이 말이지. 뭔가를 그리거나 해야 된다는 얘기지. 쉬워 어려워?
어려워.
가장 어려운 챕터야. 그래서 자 가자. 야, 너희들 문제 풀어봐. 확인 1번 풀어봐. 따라다따. 장가가려. 화장지가 필요하다. 너희들 뭐 사람들 옆에서 재채기 하고 있는데 일부러 가서 몸 문대고 가면 안 돼. 아, 쉬고 싶어요 이러고. 내가 여기 재채기를 했더니 어떤 초등학생이 나한테 막 달려들어. 미친놈이네. 슈악. 자, 보자. 1번. 같이 한번 해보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여러분 여기 보이냐? 70 보이냐?
네,
그러면 점이 어디에 있어? 70의 점이. 원이 점이 이렇게 있는 거지.
네, Y는 2배.
그러니까 여기 중심각은 뭐래? 2배?
140.
140. 와이파이 그려지고 있는 거 보이냐? 와이파이다. 팡팡 팡팡. 그래서 근데 여긴 봤더니 난데없이 여기는 X를 구해달라고 했지.
네.
근데 여기도 점 3개지.
네.
그러니까 원주각이다 이 말이야. 점 3개 딱 찍혔으니까. 근데 와이파이가 이렇게 그려져야 되잖아.
거꾸로 박아요.
그렇지. 이렇게 큰 놈이다 이 말이지.
220도.
그렇지. 이거 얼마냐? 220이냐?
네.
여기는?
110.
절반인 110 이렇게. 됐어. 이렇게 와이파이. 자, 그럼 2번은 그냥 넘어가도 될까 안 될까? 돼버리겠다 이 말이지. 여기 이등변 삼각형 보이지?
네.
이등변 삼각형 보니까 X가 바로 나와버렸어 안 나와버렸어?
70.
70 나와버렸다 이 말이지. 그럼 아저씨 Y는 도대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물어봤다 이 말이지. 그냥 근데 우리가 원주각 하면서 이거 했어 안 했어? 뭐 여기 사각형이 이렇게 그려져 버린다 이 말이지.
네.
되냐? 그러면
X 플러스 Y는
점이 무조건 4개 있으니까 원주각 관련될 것이다 생각 들고 야지. 여기 A, A, B, B, C, C, D, D.
2, D.
되냐? 사각형이니까 A, B, C가 몇 개 있어? 두 개씩 있지? 하나씩 있으면 180이지. 근데 서로 마주보는 놈들끼리 A, B, C, D를 하나씩 갖고 있지. 그래서 여기랑 여기 합치면 얼마야?
180.
180이랑 결론은 이렇다 이 말이지.
Y는 110.
그래 70이니까 여기는 110이 되겠다 이 말이지. 좋아. 넘어가 버리자. 자, 3번 풀었냐?
아니요.
풀고 있어. 자, 풀어봐. 자, 여기 기본 문제는 중요하기도 하고 풀 수 있어야 된다. 자석이 필요한 거거든. 자석? 노트에 자석. 자석 있나? 여기 있다. 이걸. 자, 가자. 지금까지 못 풀었으면 안 되는 거야. 잘 됐냐? 보고 있냐?
어이? 보고 있냐? 자, 간다잉. 일단은 우리가 잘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무지성으로 다 적어줘야지.
76 플러스 X.
20 보이냐?
예.
그럼 Y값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너하고 너를 합치면 Y지.
네.
Y는?
96.
96 나오셨고. 그러면 이제 X만 딱딱, 어? X 나왔네.
76 더하기 X.
그렇지. 보이냐, 이 사각형?
예.
너하고 너를 구했을 때 180이다. 오케이, 넘어가자. 오케이, 잘했어요. 자, 확인 2번으로 샬락하고 샬락. 확인 2번도 무지성으로 가고 싶은 느낌이 드는데. 얘들아. 같이 한번 주동으로 한번 털어보자. 뭐 계산하고 있냐? 그냥 계산하면 되지. 얘들아, Y값 구하라. 뭐야? X값 일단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지. 그러면 63 나온 거 보이냐?
네.
그러면 여기 Y값 구하라겠지?
네.
어떻게 구해야 될까? 여기 63 나왔다. 암산으로. Y값 구하라겠지?
네.
그럼 여기 이 친구를 알면 여기는 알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근데 여기 이 친구 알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있어요.
있어요.
그렇지. 뭐 보이지? 보이는 거 있지?
네.
아, 이렇게 생긴 아저씨 보이지? 알지? 합쳐도 180이지? 그러니까 Y값도 나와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냐? 계산할 거 없어. 그냥 이렇게 보이기만 하면 돼. 자, 그럼 2번도 같이 한번 봐보자. 자, 같이 보다가 안 보이면 풀어보는 시간 줘볼게. 자, X다 이 말이지. Y다. 이건 그림을 좀 그려야 되나? 한번 풀어봐.
네.
자, 2번 한번 풀어봐. 와, 이거 좋다. 나 머리 잘 썼는데? 나 머리 좋은 듯?
네.
<laughs> 그거 머리 좋네. 아, 이것도 필요 없겠다. 지니어스. X고 Y가 뭐야? 뭐가 100이라는 거야? 이렇게 한다고 보면 되는가? 어려워.
여러분 시간이 더 필요한가? 아니면 같이 갈까?
저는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풀 수 있을 것 같아? 자, 30초 더 준다. 자, 여기 보자. 30초 끝. 이 문제를 봤더니 약간 날카로운 부분이 있어요, 문제.
네.
여기 원점을 지나는 거 너희 봤냐? 중심을 지나는 거 봤냐?
네.
캐치했어?
직각삼각형이요.
그렇지. 중심을 지나면 직각삼각형이 그려진다는 거 이해하고 있어야 돼. 아주 중요하다. 그냥 이 사실은 고등학교 가서도 굉장히 중요한 사실이야. 그러니까 중요해, 안 중요해?
네.
지금도 중요하고 나중에도 중요하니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이거 90도란 이야기니까 여기가 이 겉보기에는 90도처럼 생기지 않았지만 이 놈이 뭐다? 잘생긴 놈이었다 이거야. 사실은 90도니까 여기가 몇 도냐?
40,
40,
아, 35, 35.
35도? 나 세수하고 왔어.
예.
세수하고 왔다. 35도다 이거지. 그럼 Y값이 나와버렸어, 안 나와버렸어?
나와요.
나와버렸다. 어우, 날카로워. 그럼 아저씨 X는 도대체 어떻게 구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봤지. 근데 여기가 몇 도야? 80이지?
80, 45.
그러니까 뭐야? 45야?
예.
왜 45야? 여기 55냐? 오케이. 여기가 80이니까 여기 100이 돼야 된다는 이야기지. 둘이 합쳐서 100이 돼야 되니까 45도 이렇게.
45.
오케이, 보였습니다. 자, 두 번째 넘버 3로 가보자.
근데 저기 어떻게 55도?
어? 뭐지?
여기가 지금 100이었잖아. 그러면 여기가 80이지. 합쳐서 100이라는 게 여기가 100이어야 되지. 근데 여기 50이라고 적어있지. 여기 걸려있는 거 보이냐? 걸려있는 거 보이냐? 그럼 원주각으로 어떻게 돼? 같지? 55? 55. 됐냐? 오케이? 막 이렇게 미쳐 돌아간다 이거지. 근데 아직 이건 기본 문제다. 자, 3번 가자. 3번. 샬랄라. X를 구하고 Y를 구해달라고 했는데
중심이 안 나와 있어요.
중심이 없다 이 말이야?
네.
그 다음에 그 40은 무슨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별 의미 없냐? 어? 어? 보였냐? 그렇지. 소정이 손가락 했어. 보내버리겠다 나는. 자, 여기 사각형이지?
네.
너하고 너를 합치면 180도니까 여기 80 보였어 일단.
80. X 80.
그 다음에 이제 Y를 구해달라 했는데 Y는 여기 각을 알 수 있으면 게임이 끝날 것 같은데 여기 봐보자. 여기가 이 사각형 보이지?
네.
여기 80이니까 여기는 얼마야 돼?
100.
100이지? 그럼 Y는?
80.
80. 됐냐? 오호, 이런. 자, 끝났나? 그러면 여기는? 또 있나? 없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갑시다. 확인 3번. 이건 문제가 하나네. 도전해봅시다. 30초. 흥빈이 뉴스 보냐? 뉴스 봐?
자, 10초. 풀었냐, 못 풀었냐? 못 풀었냐? 그럼 일단 여기 보자. 뒤에 소단원 평가 볼 때 조심하고 시간 좀 더 줄게. 같은 문제 또 나왔으니까 한번 풀 수 있는지 한번 봐봐.
네.
됐냐? 자, 보자. 일단은 기분이 살짝 안 좋은 이유가 뭘까? 여기 막을 뚫고 막 튀어나오르지, 철분들이.
네.
그래서 기분이 살짝 안 좋아. 근데 이제 127 봤더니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좋아요.
이건 좋다 이 말이지. 왜? 너 사각형 보이는데 너랑 너랑 합쳤을 때 180이니까 너는 얼마란 양이야?
평가 180. 54. 3.
53. 좋아. 오늘 컨디션 계산 잘 되는데? 예.
끝났어요.
끝난 거 보이냐?
저 DCQ 53.
여기 일단 여기 몇 도야? 53이지.
저기가 C가 91.
그렇지. 여기 큰 삼각형을 봤더니 여기가 얼마야?
91.
너하고 널 더한 거란 말이지.
2.
53 플러스 X. 근데 삼각형이 180도다 이 말이지. 그래서 X가 나와버렸다.
91.
이렇게. 오케이. 좋아. 나이스. 자, 또 다음 거 확인 4번 도전.
보이냐 이거?
네.
보여?
얼마?
어? 보일라나 이거? 나도 잘 안 보이는데.
많이 모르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
네.
잘 안 보이니까 나도 잘 안 보여. 그냥 한번 해보자. 이것저것 한번 해보게.
예.
왜냐? 아니, 회도 떠먹고 가끔 막 매운탕도 끓여 먹고 하지. 매운탕 좋아해 안 좋아해? 안 좋아해? 매운탕 좋아해 안 좋아해? 회 좋아해 안 좋아해?
예.
회 좋아해?
좋아요.
자, 일단 회차 먹으러 간다. X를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 이건 사각형이 아니고 오각형이네.
네.
기분이 좋다?
나빠요.
말았다. 여기 70이 보인다 이 말이지.
네.
중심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이렇게. 여기는 일단 43, 110이냐? 얼마지? 55인가? 자, 55고 한번 써보자. 안 보이니까. 자, 이것저것 한번 해보고 안 보이니까. 55. 너도?
55.
그래. 아, 이게 중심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원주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선이 하나 더 필요하잖아.
네.
아니, 선이 하나가 안 필요, 더 많이 필요하구나. 아, 이렇게 선을 그어서 보면 어떻게 돼? 이제 원주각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좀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러면 여기 70이니까 여기는 35가 나왔네. Jesus. 보였어 안 보였어?
왜요?
보였다. 보였냐? 아, 중심각에 대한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니까 원주각을 이야기했고 원주각을 딱 했더니 여기가 얼마야? 120이니까 85냐?
85.
오케이. 근데 원주각을 딱 그린 순간 뭐가 보여버렸어?
사각형.
사각형이 보여버렸습니다 이 말이지.
90.
외접한 사각형이어야 돼. 그냥 아무 사각형 하면 안 돼. 여기 85니까 여기는 얼마?
10.
195가 되겠다 이 말이지. 오케이. 운이 좋았네 이번에. 뭔가 우리가 배웠던 질서를 따라가 보니까 이번에는 답이 나오셨습니다 이 말이지.
네.
이런 문제가 좋은 문제 아닐까? 예?
오각형이 아닐까요?
이런 문제 이렇게 알려준 대로 알려준 대로 가면 나오는 문제가 좋은 문제 아닐까? 다음에 자, 도전. 확인해봐.
야, 우리 언제까지 존버해야 된다겠냐?
네.
우리 또 존버해야지. 언제까지 존버해야 돼? 8.15 공부절. 8일 8월 15일까지 또 존버해야 돼.
왜요?
야, 빨간 날이잖아.
아,
응. 빨리 풀어. 샤워, 샤워, 샤워. 도로로. 도로로. 소리도.
음,
아, 괜히 그랬네. 씨.
바로 나와요.
바로 나오지? 앞으로 좀 무지성으로 하지 말고 좀 생각하면서 그림을 그려야겠다.
저 QPT가 80이니까 두 개 외접하면 더해서 100.
여기. 그렇지. 그렇지. 보이냐 너희들도? 여기 80이니까 여기 얼마란 이야기야? 100이지.
네. 그러면 90.
여기는 80이지.
네, X가 100.
100이다 이렇게. 됐냐? 무지성으로 그려버렸네. 괜히 그렸네. 2번도 설마 그런 문제냐?
네, 비슷한 것 같은데.
2번도 비슷한 문제야? 아, 빨리 이번엔 그리기 전에 봐봐야겠다. 생각을 하면서 그리는 거야.
아, 이거 바로 나와요.
바로 나와버려?
왜냐하면 저기 BQP가 100이고 그러면 저기 BOP가 200이니까 X 160.
오케이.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 중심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 말이지.
네.
그럼 나는 원주각을 알면 중심각에 대한 이야기는 끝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든 거지. 여기 100이고 또 따라간다. 여기 80이고 100이다 이 말이지.
네.
어? 끝났네? 그냥 원주각 가도 되겠네?
네.
아, 100이니까 여기는 200이다 이 말이지.
X 160.
160 가도 되겠다. 오케이. 보여버렸어. 좋아 좋아. 나이스. 이게 5번이었냐? 6번 go go. 좋아. 뭐야 6번은 그림 왜 이래? 원이 왜 없어?
바로 나와요, 바로.
바로 나와버렸어?
외접하면은
오케이. 바로 여기도 한번 가보자.
BAB가 150 나왔어요.
A, B, C, D가 원에 내접한다고 했어?
네.
그 원이 밖에 있는 건가?
안에 있어요.
아니지. A, B, C, D가 원에 내접한다고 했잖아.
네.
원이 이렇게 밖에 있는 거지. 원 입장에선 너가 내접한 거지. 안에 있는 거잖아.
아,
됐냐? 이렇게 이게 내접이야. 이건 외접이고. 됐냐? 원의 입장에선 너는 안에 들어있는 거야. 내접, 내 안에 들어있다 이 말이야. 그럼 원이 이렇게 있다 이 말이지.
네.
그럼 여기가 얼마란 얘기야? 80이고 여기 합쳐서 100이란 이야기지.
네.
180이지.
바로 나와요.
100이니까 바로 50 나와버리네.
50. 네.
오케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기분이 좋지 않은데. 오케이. 소단한 문제 나왔다. 여러분 5문제니까 몇 분 주면 되냐? 7분이면 될 것 같은데. 자, 7분 줄게 한번 풀어보세요.